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 제가 오늘 이 친구를 데리고 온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자주 물어보세요. 우리 옹당 이 동자금이 이상하다고, 잎이 다 떨어졌다는. 요 근래에 장마가 갈장마 굉장히 길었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안에 화분에 계속 습이 많아요. 그러면 요 친구들의 특징이요, 습이 많고 힘들면요 잎을 이렇게 버려버려요. 그래서 굉장히 앙상했거든요. 근데 제가 아무리 얘기해도 믿지를 않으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 친구들은, 다육이 친구들은요, 잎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삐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다육이 친구들이 중요한 포인트는요, 여기 줄기입니다. 다른 유튜브 분들 보시면 잎꽂이 하실 때 물을 박 줘서 이제 땡땡해지면 그때 이렇게 조심스럽게 떼내서 성장점이 다치지 않으면 잎꽂이가 된다고 하시잖아요. 비슷한 원리입니다. 내가 힘들어서 버릴 때는요, 이 잎 끝 부분 있죠, 여기 보호물질이 나옵니다. 그리고 떨어뜨리기 때문에요, 생장점이 보호가 돼요. 그래서 여건이 좋아지면요, 다시 요렇게 잎이 나옵니다. 보이시죠? 요렇게 버렸을 때는 내가 스스로 버린 거기 때문에요, 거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요렇게 이쁘게 다시 나와요. 보이시죠? 요렇게. 요런 건 보여드려야 믿으시니깐요. 요렇게 백 퍼센트 요렇게 거의 나온다 보셔도 돼요. 구십 퍼센트가 아니라. 단 내가 뗀 거는 다릅니다. 제가 뗀 거는요, 생장점을 식물이 보호할 의지가 없을 때 강제적으로 떼는 거기 때문에요, 문제가 발생되는데요. 자연적으로 자기들이 낙화시킨 애들은 다시 이렇게 잎이 나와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단 여기 줄기가 다쳤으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다육이는 잎보다 줄기가 중요하거든요. 스스로 힘들어서 버렸는데 줄기가 안 좋다 그러면 버린 게 아니라 병든 거거든요. 근데 줄기가 이렇게 정상적이면 이렇게 다시 다 나와요. 보이시죠? 요런 스타일의 친구들이 많아요. 제일 대표적으로 모두들 걱정하는 우리 방울복랑. 복랑이들도 힘들면 잎을 다 버려버려요. 우우 두두두두두두. 그리고 미인류들 짜증나요. 톡 건들면 떨어져요. 톡 했는데 잎이 뚝 떨어져요. 물이 많거나 힘들면. 그 친구들도 두면 거진 다 이렇게 자랍니다. 내가 톡 건드려 떨어질 정도면 이미 식물이 스스로 아, 얘는 버려야겠다고 판단을 들어서 거기서 이제 양분도 회수하고 버릴 준비를 한 애들이에요. 막 건강한 애들은요, 막 자꾸 뜯어도 흔들어도 안 떨어져요. 근데 힘을 세게 주면서 당기면서 떨어지던데요 이러면 그건 좀 안 되는 행동이에요.
살짝살짝 톡톡톡톡톡톡 이렇게 쳤는데 안 떨어지는 거는 떨어뜨릴 의지가 없는데요. 좀 안 좋은 애들은 뚝 때리면 뚝 떨어져요. 경험 많으, 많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대표 주자가 우리 라울 형님. 뭐 건들면 떨어져요. 힘들면 뚝 하면 우두두두두두. 뭐 어떨 때 뭐 자고 나면 입이 한 개도 없어요. 와, 죽었나 싶은데 정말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요. 이제 저도 사장님께 얘기를 듣고 배웠죠. 여기만 건강하면 됩니다. 여기만, 줄기들만 건강하면 이렇게 다시 기가 막히게 날라와요. 특히 요렇게 고생했다 다시 나오는 애들은요, 좀 더 튼튼합니다. 그리고 색이 더 이뻐요. 그러니까 절대 와, 잎 버렸다고 버리시는 분도 있고요, 막 뽑아버리는 분들도 있고요, 그 잘못된 줄 알고 막 자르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지 마세요. 줄기를 만져보고 튼튼하다 기다리시면 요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다육이는 또 기다림의 미학이 필요한 아이들이에요. 천천히 키우셔야 되고요. 뭐 제약이 굉장히 많아요. 물도 적게 주셔야 되고 온도도 열악해야 되고, 그러니까 기를 때 뭔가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눈으로만 거진 봐야 돼요. 영양제 꼽으시면 드래곤 됩니다. 확 자라서 그러다 뚝 부러져요. 그 영양제도 줄 수 없고요. 그 다음 물도 많이 못 주고요. 그리고 뭐 온도가 너무 좋아도 안 돼요. 온도가 너무 좀 막 자라요. 이 친구들이 사는 환경이 고온 건조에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 척박한 토지예요. 이게 어떻게 아냐면요, 요런 식물이 캠 식물인데요. 캠 식물들이 사는 환경이 그런 환경이에요. 그 환경에서 살기 위해서 캠 식물이라는 아이들로 진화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캠 애들은 굉장히 열악한 환경이 주어져야지만 요렇게 이쁘게 자랍니다. 아니면 웃자라요. 막 잎장 사이에 막 간격이 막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보통 이렇게 벌어지더라고요. 삼 센티미터 정도는 벌어지면서 막 잎이 한 개씩 달리고 그러는데, 요렇게 단단하게 고생해서 키우셔야 요렇게 이뻐집니다. 그 친구 이제 다 나와요. 이렇게. 절대 버리지 마세요. 습하거나 너무 힘들면 잎을 버리는 겁니까? 꼭꼭 기억해 두세요. 요 친구 제가 잎이 나올 때 기다리고 있었어요. 좀에 나오면 아무도 안 믿을까봐 많이 나올 때까지. 그러니까 이제 저 직원 말 조금만 믿어주세요. 제 거짓말은 안 합니다. 해서 남는 게 별로 없거든요. 이렇게 기다리셔야 돼요. 요렇게. 다 요 대신에 여기 기르려면, 요렇게 기를 나오려면 좀 시간이 걸리긴 합니다. 요건 어쩔 수 없으니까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요런 거 키우는 거 다육이 키우다 의문점 발생하시면요, 물어보시면 제가 이제 호전됐거나 이제 요렇게 잎이 떨어졌다 다시 나는 친구들 있으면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육안으로 봐야지만 확실히 믿음이 가고, 그리고 어떻게 자라는지가 요, 어? 요런 현상이 나왔네 라고 이제 인식을 하시는 게 말로 설명하면 어려워요. 이렇게 많이 길러보시고 경험이 있는 분들은 쉬운데 아직 초보분들이거나 이런 경험이 없었던 분들은 말로 설명하면 알아듣기가 어려우셔요. 저도 그랬거든요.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게 제일 빨라요. 그러니까 의문점 생기시면 물어봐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케어가 되고 있는 친구들을 발견하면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제 의문이 조금 풀리셨죠? 그럼 이제 또 직원은 이제 오늘 할 일 되게 많아요. 연휴 직전이라서 이것저것 궁금한 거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할 게 좀 더 있어서 영상도 한 개 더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뭘 또 찾으러 다녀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궁금한 점 생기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요런 거 영상으로 찍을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찍어 보도록 노력할게요. 그러니까 댓글에 아 이런 거 궁금해요 라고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저희한테 오셔서 어떤 어떤 현상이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요. 말로 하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솔직히 암만 고수라도요, 사진만 보면 힘들거든요. 가서 만져보면 이 촉감에 따라서도 이게 어떤 현상이다가 가늠이 되거든요. 사진만 주시면 되게 어렵고요. 그리고 어, 요거 어떤 다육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럴 때는 꼭 여기 얼굴입니다. 요 얼굴, 뭐 요 얼굴 정도는 가지고 와 주셔야만 제가 최대한 알아볼 수가 있어요. 다육이도 이렇게 얼굴이 많이 바뀌거든요. 제가 다음엔 얼굴 변천사 한번 또 준비해 드릴게요. 이게 몹쓸 친구들이 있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면 긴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직원은 또 다른 일 하러 갑니다.